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 록히드 마틴 기업 리포트입니다. 록히드 마틴은 이 분기 실적에서 매출, 수주, 현금 흐름 등 주요 지표 전반에서 시장 기대치를 하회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항공기 및 회전익 부문에서 대규모 일회성 비용이 발생하며 수익성이 크게 악화된 가운데 수주 성장률과 현금 흐름 역시 동반 둔화된 점이 아쉬운 대목입니다. 회사는 이번 비용 인식이 미래 실적 안정화를 위한 선제적 조치라고 설명했지만 항공기 사업 부문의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전까지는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을 유지합니다. 반면 미사일 및 사격 통제 사업 부문은 전년 동기 대비 두 자릿수 외형 성장을 기록하며 전사 실적을 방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번 실적 부진에 악영향을 미친 이슈들은 미국 정부와의 비즈니스를 둘러싼 문제이며 Global 방위산업 전반의 업황은 여전히 우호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해외 판매 확대와 미사일 사격 통제 사업의 호조 역시 Global 방위 사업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뒷받침하는 요인입니다. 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